요즘 이강인 선수를 보면 즐겁습니다. 그의 개인기가 마치 물처럼 자연스럽고 자유롭기 때문입니다. 이강인의 축구는 마치 놀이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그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치열한 훈련을 했을까요? 하지만 그 훈련이 그에게 자유를 주었고 어느 순간 축구는 놀이가 되었습니다. 우리 신앙도 놀이가 되어야 합니다. 율법이나 부담감이 아니라 즐거운 놀이가 되고 쾌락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훈련 없이 과연 그것이 가능할까요? 이강인처럼, 손흥민처럼 자기 절제와 훈련 없이 놀이처럼 즐겁게 믿는 단계에 이를 수 있을까요? 모두 인정하겠지만 우리는 어쩌다 한번 성경을 읽고 어쩌다 한번 기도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은 하나님을 떠나 삽니다. 그러니 신앙이 놀이가 아니라 고역이 되어버리는 것, 당연한 일 아닐까요? 우리 자신을 개혁하는 기회가 되고자 진행했던 종교개혁 시리즈를 마치고 더 깊은 말씀 묵상과 기도로 나아가기 위한 위클리 묵상 말씀의 기적 시리즈를 다시 시작합니다. 더불어 밥집 큐비에스도 제공됩니다. 오랜만에 재개한 이십오 기 제주 걷기 묵상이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아름다운 동행의 시간이 되길 기도 부탁드립니다. 결혼을 준비하는 이들을 위한 결혼예비학교가 이번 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깨끗한 지구 환경과 청년 공동체의 교제를 위해 수락산을 오르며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을 진행합니다. 지구사랑과 호연지기, 맛있는 점심이 있는 액티비티에 모두 수락해주세요. 오늘 한 시 삼십 분 삼 부 영화 예배는 영화 꿈꾸는 카메라로 함께하며 다음 주 영화는 타르입니다. 매주 밥집 모임을 위한 간단한 음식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섬기기 원하는 분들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희재 한미진, 최수규 한동원, 하정환 서은희 가정에서 준비했습니다.